Welcome to my world.
자, 오늘 부동산 소송이다 완에 제일 첫 번째가 이제 다섯 개가 건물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으로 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렸고, 두 번째 파트 투가 농지를 취득할 때에 농지에 불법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농지증을 안 해줬을 때에 그 행정소송을 했던 실전 사례를 가지고 만드는 것이 있고, 그 다음 번에 농지법상 농지가 아닌데 일반 법인이 아니고 농업법인이 아니고 일반 법인으로 낙찰 받았을 때 됐냐 안 됐냐 했을 때 안 된다 하는 것이 실전 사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주도에서 농지를 농업법인이 농지를 취득했는데 농지증을 안 해줬는데 안 해준 이유가 제주도시 조례에 의해서 농업법인이라도 지사가 없으면 안 해주겠다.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에 부동산 개발업이 있으면 안 해주겠다 해가지고 그거를 변경을 시켜, 소송을 해서 변경을 시켜놓고 그걸 완전히 다시 만들어놓고 농지증을 낙찰받았던 사례로 해갖고 다섯 개의 사례고, 이번에는 지분 매각의 사례 시간에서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보면은 사건 개요해갖고 소송 후 조정으로 현물 분할. 제가 여기 지금 우리 책 제목이 부동산 소송이다가 있고, 그 다음에 책 제목이 보면 소송경매 이런 것이 있는데, 제가 그 한 육, 칠 년 전에 소송경매다라는 책을 제가 썼거든요. 근데 출판사 사장님이 저한테다가 와 오셔서 하는 얘기가 몇 사람이 읽어보고 어떻게 이런 책을 쓰신 분이 있냐고, 참 대단한 분이라고 이 책을 썼다고 얘기를 했는데 안 팔려.
그 이유가 뭐예요?
아, 그 이유가 아니 내가 경매를 하는데 무슨 소송을 하냐 이런 얘기야. 아니 내가 낙찰 받았는데 무슨 소송을 하냐는 얘기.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한 걸 내가 왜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책 자체를 팔지 않았는데, 특수경매는 보면은 제가 특수경매는 보면 형성이 복잡한 거잖아요. 형성이 복잡하다는 게 뭐예요? 지분으로 갖고 있는 거, 건물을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이든지 농지증 안 해든지 맹지에 그 건축법상 도로가 없는 맹지가 나왔다든지 이렇게 형성이 복잡한 것을 사서 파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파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일 좋은 것이 협상으로 파는 거예요. 그 부동산에 관계가 있는 사람한테. 쉽게 얘기하면은 만약에 경우에 집이 있는데 집에 사분의 일 지분이 경매로 나왔다. 이거 사분의 일 지분 경매로 나온 겁니다. 근데 상속을 받아서 사분의 일 지분으로 갖고 있지만은 사실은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 이 집 보게끔 되면 사분의 일 지분을 낙찰 받았는데 제 형이 낙찰을 받았고 엄마를 모시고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형제가 내 형제다 보니까 사분의 일이야. 그렇지만 누구든지 형제들이 봤을 때 엄마가 있고 형이 있으니까 내 지분 주장할 수는 없죠. 그렇게 해서 사실은 사분의 일 지분밖에 안 갖고 있지만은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고 있지 않은 다른 사람 지분 사분의 일 지분이 경매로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산 거죠. 사가지고 우리의 목적은 네가 사분의 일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사분의 일 지분 갖고 현재 전부 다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는데 내 지분 사분의 일 지분을 내가 마저 사서 네가 마저 사서 현재처럼 집, 그냥 주인 노릇을 해라 하고 팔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로 말로 내가 이분의 사분의 일 샀으니까 네가 내 집을 마저 사가지고 너 주인 노릇을 하고 있어라 하는데 말로 안 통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소송을 하는 것은 소송을 해서 판결문을 받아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협상장으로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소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소송 자체가 협상을 위한 소송이지 이기려고 하는 소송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사건 사례 보면 결국에 가서는 상대편이 협상에 나오지 않아서 이겼, 이겼은 것도 있어요. 뒤에 보면은. 근데 협상 판결문에선 이겼어도 마진은 별로 안 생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형상이 복잡한 것을 우리가 사서 소송을 해서 그 가치 있는 사람에게 협상으로 팔자는 얘기인데 협상이 안 되면 어떻게 한다? 경매로 다 팔아서 나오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시간도 걸리고 다른 제삼자가 낙찰을 받았을 때는 정상적인 가격으로 낙찰을 받지 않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낙찰을 받다 보니까 마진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의 이 소송 경매라는 얘기는 소송이 주 목적이 아니라 뭐가 주 목적이에요? 협상이 주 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부동산을 특수경매 부동산을 권리분석할 때는 이길 수 있느냐 질 것이냐도 중요하지만은 상대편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경제적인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 그리고 이 사람이 협상으로 끌어나올 만큼 그 부동산이 절박하냐. 얘 말로 하자면 엄마가 살고 계시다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상속을 받아가지고 사분의 일 지분이 나왔다 이런 얘기예요. 만약의 경우에 엄마가 그대로 살고 계셨는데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다 팔아서 나누자 그러면 그 엄마가 다른 데로 가야 되죠. 그렇지만 엄마가 돌아가시고 집이 비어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해도 지분권자가 아쉬울 게 있어요, 없어요? 아쉬울 게 없을 때는 협상장으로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권리분석을 할 때 협상장으로 나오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 때는 입찰을 안 하는 거예요. 권리분석을 그런 것을 면밀히 권리분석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협상장으로 나가려면 그 사람이 경제적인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경제적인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 그걸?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 경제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을 때는 그 동네에 가서 이장이나 누구한테 가서 거기에 사는 사람 집에 정보를 어느 정도 알아내고 입찰에 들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해야지 실패가 없다는 겁니다. 무조건 권리분석상으로 법정 상관없다, 지분경매다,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면 네가 안 하면 어떡할 건데 해봐야 상대편은 협상할 마음이 없고 그, 그 부동산에 대해서 미련이 없다, 던지겠다 할 수도 있고, 하고는 싶어도 능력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까지 다 보고 입찰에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그 사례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있는 거니까 그걸 한번 잘 보시고 결정하십시오. 그러니까 세 번째는 협상이 된 거고, 네 번째, 다섯 번째 하나는 협상이 됐고 또 하나는 협상이 안 된 겁니다.